저는 어릴 적부터 부자로 살고 싶었습니다.
저는 하고 싶었던 무용으로 청춘을 보냈습니다.
그러다가 운명처럼 제 짝을 만났습니다. 대기업 건설사를 다니면서 주로 해외 근무를 하면서 아주 풍요롭게 지냈습니다. IMF 때 다들 힘든 것처럼 저희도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청담동에 살 만큼 그래도 잘 살았습니다. 그런데 현금이 부족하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걸 못하면서 좀 힘들게 살았죠.
어떡하지? 미안해. 결혼식 못 가겠다.
그때 끊임없이 처남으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하루에 2번씩도 왔는데, 그래서 제가 강의를 듣게 됐고 그 강의가 저에게 애터미를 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내가 일할 만한 회사인지를 잴 수 있는 잣대를 4개를 가지고 있었어요.
이 회사는 절대 안 망해. 이미 그걸 확인 안 했으면 저는 시작도 안 했어요. 이 애터미 사업을 제대로 이해만 한다면 안 해야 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결국에는 애터미를 하기 위해서 제가 사업이 어려워졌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애터미를 운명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 전문직들, 부자들이 가난해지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공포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완벽하게 끝난 애터미에서 되게 돼 있어요. 여러분과 함께하던 사람이 계속 늘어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하지도 못한 멤버십이 늘어나고 수익이 늘어나는 거예요. 애터미는 완벽하게 2의 N승, 2배씩 늘어나는 게 실현되는 전 세계 어찌 보면 유일한 다단계일 수도 있어요. 지금 운명처럼 여러분에게 다가온 애터미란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준비된 성공자 뉴 크라운마스터 김범수입니다.
박성숙
안녕하세요. 뉴 크라운마스터 김범수.
박성숙입니다.
이렇게 열렬한 환영을 축하를 받고 보니까 진짜 승급한 것 같네요. 네, 정말 유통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우리 자랑스러운 애터미의 크라운 마스터가 된 것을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네, 이번 승급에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는데요. 특히 캄보디아에서 new 로열마스터 한 분과 new star 2명, 또 태국에서 1명, 그렇게 스타마스터가 탄생을 했고요. 총 12개 나라에서 485명이 저와 함께 했더라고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 분 한 분 진짜 모두 임페리얼이 될 때까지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요즘 어쩌다가 이렇게 애터미를 알아보게 됐는지 정말 감사할 따름입니다. 제가 그렇게 열심히 다녔던 그 대기업도 또 몇십억을 투자해서 사업을 했던 그 사업도 제 미래를 책임져 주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아무 기대 없고 투자도 없이 시작했던 이 애터미가 불과 11년 만에 저를 연봉 4억 이상의 크라운 리더스 클럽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애터미를 알리는 그런 멋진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제가 애터미 이전에 진행했던 모든 일들이 애터미를 하기 위해서 다 준비하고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잘 나가던 사업이 어려워지면서 애터미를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고, 또 때마침 저희 집사람이 초기에 적절한 반대를 해줌으로써 또 애터미를 자세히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이 사업을 성공하는 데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습니다. 자, 그 얘기를 잠깐 그 이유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제가 막연하게 다단계는 남에게 피해를 주고 또 그동안에 쌓았던 그 신뢰가 다 무너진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애터미를 들어보려고도 안 하고 또 제 주변에 애터미 애자만 꺼내면 알아서 하라고 제가 막 엄포까지 했습니다.
그 당시에 제가 유방암으로 건강이 많이 안 좋았었거든요. 그런데 여기 있는 남편이 저한테 억지로 먹인 헤모힘하고 칫솔 치약 또 건강식품들이 건강도 찾게 해주고 감동으로 왔기 때문에 사업은 절대로 안 돼! 하면 안 돼! 망하는 거야! 이러면서도 제 옆에 저질 체력을 가진 친한 분들에게 저도 모르게 헤모힘을 전하고 있더라고요. 친했던 주변 권사님이 큰일 났다. 박성숙이 망하게 되는 구렁텅이에서 빼놔줘야 돼. <laughs> 이러면서 중보 기도팀을 결성을 했습니다. <laughs> 세게 기도하던 그분들이 지금은 어떻게 되었냐고요? 지금은 한 명도 그만둔 사람 없이요. 샤론도 되고 스타도 되고 또 로얄 마스터 도전을 준비하는 분까지 나오면서 <laughs> 네, 그분들이 그럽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건강하고 활기차다고 하시면서 애터미를 안 만났으면 뒷방 노인네로 살아가야 하는데 평생 현역으로 살 수 있겠다고 하시면서 너무 즐겁게 사업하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찡하게 끈질기게 우리에게 포기하지 않고 72번씩 애터미를 알게 해준 동생 박은하 김정남 총장님께 정말 고맙다고 감사드립니다. 어디에 계신지 모르겠지만 <laughs> 감사합니다. 고마워.
네, 정말 이렇게 적절하게 반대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가 또 직장생활을 하면서 또 사업하면서 근무했던 그 캄보디아, 태국, 인도네시아를 시작으로 전 세계에서 애터미 글로벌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9년 전에 캄보디아에 5명한테 제가 애터미를 전했는데 최근에 봤더니 14만 명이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애터미를 화장품 하나를 전했을 뿐인데 그 제품을 감동을 느낀 분이 비전을 보게 되고 소비자가 사업자가 나오면서 정말 이 사업이 이렇게 커진다는 걸 볼 때 애터미의 제품력은 정말 국경을 초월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애터미를 공부할 때 제품도 좋고 회사도 다 좋은데 나는 제품 판매도 잘 못할 것 같고 특히 누구한테 아쉬운 소리 하는 거는 정말 못할 것 같아서 좋기는 좋지만 사업을 못할 것 같다 포기할 뻔했습니다. 그런데 애터미를 공부하고 마케팅을 계속 보다 보니까 무한단계가 정말 현실적으로 실현된다는 걸 보면서 내가 못 팔아도 나보다 잘 파는 사람이 나올 수도 있겠구나.
내가 회원 등록을 잘 못해도 나보다 회원 등록을 잘하는 사람이 나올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저는 이제 애터미 사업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잘하는 거에 집중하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애터미 세미나에 초대하는 거, 그리고 내가 강의를 잘해봐야 되겠다 하는 마음으로 그 잘하는 거에 집중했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점점 이제 애터미를 알게 되고 이 사업 성공에 대한 믿음이 생기고, 나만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이 성공할 수 있다는 확신이 생기면서 정말 애터미를, 이 비즈니스를 재밌고 정말 당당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나는 빅비즈니스 정보를 주는 사람이다. 내가 하는 애터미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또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고 있다. 그런 자부심으로 저와 같은 생각을 하는, 같은 꿈을 꾸는 파트너들과 함께 정말 집단의 성공이 가능케 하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사업이라고 지금 저는 여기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애터미를 통해서 연 4억 이상의 소득을 올리면서 완벽한 노후 준비, 또 균형 잡힌 삶을 살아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 모두가 걱정하고 있는 인생 2막을 우리는 돈 걱정 없이 전 세계를 여행하면서 애터미를 전하고 또 꿈과 희망을 전하는 삶을 살아간다. 죽을 때까지. 생각만 해도 가슴 벅찬 일이 아닌가요? 그런데 우리 주변에는 정말 불안한 노후, 그리고 흔들리는 직장, 그리고 어쩔 수 없이 문만 열어놓고 있는 그런 자영업자들이 우리 주변에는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애터미를 아무리 알려도 설마 애터미가 그 대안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요즘 의외의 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재는 돈을 잘 벌고 있지만, 전문직에 종사하고 있지만 이 시대의 흐름을 직감하고 AI와 인공지능 때문에 본인들이 가난해질 수도 있다는 그 공포감에 대안을 찾다가 이 애터미를 발견하고 자발적으로 저를 찾아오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적극적으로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저의 더 빠른 성공을 위해서라기보다는 제가 가지고 있는 아픈 과거가 생각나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이 계속되는 사업 실패로 절망하고 있는 가까운 분이, 제가 아는 분이 있었는데 애터미를 몇 번 얘기했더니 반응이 너무 안 좋아요. 그리고 제가 애터미 사업을 너무 열심히 글로벌로 하다 보니까 바빠서 사실 잠시 잊고 있는 과정에 얼마 후에 그분이 스스로 자기 목숨을 버렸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야, 애터미의 가치를 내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알게 해서 그분이 정말 조그마한 희망이라도 만일에 가졌다면 그런 안 좋은 결정을 안 할 수도 있었을 텐데 정말 많이 후회했습니다. 그래서 이 애터미의 진정한 가치를 또 이 비전을 전하는 일, 이 일이 저희와 우리의 사명이 되어버렸습니다. 정말 우리 주변에는 한번 누려본 경험이 있는 부자들은 가난해지는 걸 가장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그 대안이 애터미가 될 수 있다고 알아듣는 순간 그분들은 사업의 속도가 너무너무 빨라질 거예요. 지금 우리는 더욱더 나보다 더 나은 사람에게 이 소중한 정보를 전해야 될 때입니다. 정말 이 자리를 빌려서 이 기가 막힌 애터미를 창업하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선물하는 박한길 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 올바른 사업 방향을 알려주시고 우리를 사업을 이끌어주시는 존경하는 스폰서님과 또 같은 꿈을 꾸면서 우리와 함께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랑하는 파트너 사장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우리는 아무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거대 자본과 정보를 가진 대기업 사람들에 의해서 좌지우지하던 이 유통이 이제 정말 현명한 소비자들이 모여서 생산에 관여하면서 진정한 프로슈머의 소비자 주도 유통혁명이 애터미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공동구매를 통해서 회원수가 늘어날 때마다 우리는 더 좋은 제품을 더 싸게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익을 소비자들이 함께 나누면서 평범한 사람이 개인 플랫폼 사업을 통해 부자가 되는 네트워크 마케팅의 새로운 역사를 우리 애터미가 다시 쓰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자신감을 가지고 전 세계에 우리 함께 하고자 하는 소비자와 사업자를 더 많이 만날 것입니다. 또 더 많이 알릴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저의 다음 목표는 당연히 임페리얼입니다. 그냥 임페리얼이 아니라 내 파트너가 임페리얼이 되는 오토 임페리얼을 목표로 달리겠습니다. 저와 함께하는 모든 분들이 이 임페리얼이 될 때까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제가 꼭 임페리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모두 정말 일생일대의 기회를 잡은 사람들입니다. 애터미를 전해주신 스폰서, 또 함께하는 파트너분들을 쳐다보시면서 촉촉한 마음으로, 촉촉한 눈으로 Make Imperial을 세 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Make Imperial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Make Imperial! Make Imperial! Make Imperial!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